한편으로는 무당에 가까운 어떤 영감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근데 이 자손들은 일단 이런 강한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끌어가야 되고 내가 우두머리가 돼야 된다는 생각들이 많아.
네. 네.
응, 응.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음, 예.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계묘년 개띠분들 한번 운세를 또 볼 건데요.
음, 음, 음. 개띠. 어, 예. 음,
근데 이제 저희가 볼 연-, 연령대 분들은 이제 서른 살, 마흔두 살, 쉰네 살 분들이에요.
음.
서른 살 이분들 먼저 한번 또 봐주시면 어떨까.
아, 예. 개띠.
네.
갑술생 서른 살.
네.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신경을 많이 써야 될 부분이 인간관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봐요.
네.
근데 이제 갑술생들을 보면은 인간관계들이 참 좋아 보여.
네.
그리고 이제 인간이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어려운 상황이 닥칠 수가 있죠.
네.
근데 이 갑술생들을 보면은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슬기롭게 그러니까 위기에 어떤 대처하는 기운들이 참 좋아 보여.
네. 음.
그래서 추진력이 있는 자손들이기 때문에 어, 어, 능히 어, 좋은 결과를 어, 볼 수가 있을 거라고 보는데, 다만 말을 할 때 말이야, 어, 한 번, 두 번 더 생각을 하고 말을 했으면 좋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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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말에 어, 상대가 상처를 받지 않도록 어, 그런 부분을 좀 신경 써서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좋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마흔두 살 개띠분들입니다.
음. 마흔, 마흔두 살.
그쵸.
어, 이제 개띠라고 무조건 다 좋은 건 아니고 사람마다의 어떤 또 주변의 환경이나 타고난 사주팔자에 따라서 어, 많은 변화가 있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어, 이 임술생을 보면은 마음이 좀 모질지를 못한 것 같아.
네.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 늘 사람이 있어서 지가 기댈 수 있어야 되고, 어?
네. 네.
결과를 끝까지 이뤄내겠다는 어떤 의욕이 좀 부족해 보여.
네. 음.
음. 이 리더십이나 이런 거는 좋아 보이는데, 어?
네.
어, 중도 포기하는 일이 없이 어, 끝까지 잘 밀고 나갔으면은 좋겠다.
네. 음.
그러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겠다.
네.
음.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칠십 년생 오십사 세 경술생 분들입니다.
경술생, 경술생 하면은 또 이제 신과 떨어질 수 없는 어떤 인연이 있어요.
네.
어, 한편으로는 무당에 가까운 어떤 영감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근데 이 자손들은 일단 이런 강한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끌어가야 되고 내가 우두머리가 돼야 된다는 생각들이 많아.
네. 네.
응? 응. 그러니 강압적이고 위압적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상대에게 거리감을 두게 할 수도 있어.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고, 자존심이 세다 보니까 어떤 그런 기운들로 인해서 남한테 무시당하거나 의사당하면은 또 못 참는 어떤 그런 게 있어.
네. 네. 음.
어, 시비 다툼도 조심해야 되겠어요.
네.
평생의 어떤 재물복은 괜찮아 보여.
네. 네.
응? 응. 부부덕도 있어 보여.
음.
주변의 인간의 덕도 있어 보여.
네.
평생의 행복한 가정도 이렇게 무난하게 꾸려갈 수 있을 거라고 보죠.
네.
대체적으로 이런 기운들을 어떤 신적인 어떤 기운들을 잘 활용하면은 아주 좋은 음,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네. 음.
어, 네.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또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로만 해주시면 선생님께서 보고 계시니까 또 추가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고, 오늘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음. 음. 네.